여기는 오산대역 뒤편에 길가입니다. 길가. 아, 꽃들이 너무 예뻐요. 유채꽃. 여기는 철철이 바꿔서 심고 있어요. 대기롱, 모밀꽃, 유채꽃, 와, 해바라기. 멋있지? 이거가 조금 열리 올라와도 될 것 같아. 이것도 심는데.
이것도 뭐 다른 거 심어.
심어놓은 거냐. 한쪽 쪽에면 또 이쪽도 좀.
접시꽃.
이게 접시꽃이야?
응.
아, 아, 접시꽃.
접시꽃.
코스모스도 있고. 씨 남은 게에서 올라온 거, 씨 남은 거에서.
올라온. 코스모스 꽃 피면 엄청 이쁘잖아.
응, 응.
그죠? 코스모스.
해바라기 때가 여기 이걸 양귀비 꽃이잖아.
이쁘다.
응. 양귀비 꽃이라 이쁜 거야 이게. 이 벌 날아와서.
비가 뭐 꽃이야, 꽃.
이게 비가 와가지고 지금.